블레이크, 자살하지 않겠다고 약속해.
우린 그렇게 안 멍청해.
그럼 너 친구 로스는 멍청했어?
야, 로스는 자살하지 않았어, 알아들어?
저 미안한데 난 어디에 타?
심 뒤에.
심 뒤에. 카일리, 이거 내 전화번호야. 지금 당장 연락이 안 되겠지만 이거 캣한테 꼭 좀 전해줘.
그럴게.
얘들아, 캣이랑 나 꼭 로미오와 줄리엣 같아.
그거 그렇게 좋게 안 끝나. 빨리 가자, 케니.
야, 빨리 가자 좀.
지금 너희가 한 일이 정말 옳다고 확신해?
당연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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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치는 게 최선일까?
지금은.
행운을 빌어.
고마워, 카일리.
도망쳐!
일이 커져버렸어.
너무 멀리 왔어.
로스도 우리와 똑같았을걸.
도망쳐.
로스와 하나 같은 기분.
도망쳐. 전율을 느껴.
도망쳐 이 최고의 기분.
함께 날뛰어. 도망쳐.
심, 나도 이거 한 번만 몰아보면 안 돼?
야, 이거 게임 아니거든.
심, 저 경찰이야?
오, 씨. 들판을 가로질러서 가자.
길은 더 거칠어져.
엉덩이를 들어.
굴곡진 길을 새로운 길 찾아.
가족 아울러
생각들이 너무나
네가 다 지워버려.
지워도 지워지지 않아.
위해서 도망쳐.
아이고, 고장났나봐. 야, 블랙, 우리 어디로 가야 되냐?
이 길 따라 쭉 가면 돼. 걸어서 가자. 야, 케니!
아, 뭐야?
야, 너 어떻게 케니를 놓칠 수가 있어?
아, 야, 내가 일부러 그랬냐? 아, 야, 됐고. 내가 데려올 테니까 너 여기 있어, 알았지? 야, 케니! 야, 케니!